안녕하세요. 저는 빈티지 색소라는 색소폰과 색소폰 액세서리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곽민주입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남상일 선생님 저번에 여름 때 콘서트 때 한번 참석을 하고 오늘 조영재 사무국장님께서 초대를 해주셔서 이렇게 멋진 자리에 초대를 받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음, 홍보할 시간을, 귀중한 시간을 주셨으니까 제가 한번 오늘 열심히 홍보해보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저는, 그러니까 저희는 그 마우스피스랑 색소폰 관련 액세서리를 만들고 있는데요. 그 피스 같은 경우에는 연주자분들에 따라서 뭐 호흡 빠짐 정도나 선호하시는 음색, 오프닝 크기 다 다르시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저희는 커스터마이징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렇게 이제 한 분 한 분 연주자에 맞춰서 좋아하신, 그러니까 메인 피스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. 그 이외에는 뭐 색소폰이나 ligature, 스트랩 등등 이런 것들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오늘 여기 와서 거의 처음 뵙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남상일 선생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빈티지 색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.